요즘 주위에 보면은 예전에는 같이 신앙생활 같이 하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예전에 정말 많거든요. 많았잖아요. 누구든지. 근데 신앙생활을 같이 하고 열심히 정말 말씀도 같이 하고 정말 동고동락을 같이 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 떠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유를 좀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왜 많을까? 왜 이렇게 특별히 이제 그, 어, 제가 이 또 사랑의 교회 그 세미나를 갔다 오고 나서 거기서 이제 어, 미국에 있는 또 목사님 오셔서 전화했거든요. 네, 그분이 이제 그런 말을 했었어요. 코로나십구가 사탄이 준 거냐 아니냐. 코로나십구가 사탄이 준 거냐 아니냐. 뭐, 그 전염병을 사탄이 뭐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그거를 밝힐 수는 없겠죠. 왔느냐, 그, 그 사탄이 그거를 줬느냐 안 줬느냐 밝힐 수는 없겠지. 근거를 찾아서 뭐 영적인 거니까 그런 부분은. 뭐 근본적인 거는 우리의 죄악과 세상의 타락 때문에 전염병이 온 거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분명히 사탄은 역사했다는 거지. 전 세계 교회에, 한국 교회 다 삼분의 일로 줄고 절반으로 줄고 막 이랬다는 말이 너무 많잖아요. 흔하게 듣잖아요. 근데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와서 얘기하는데도 이제 외국인, 미국인이지. 미국, 미국 교회는 더 심하더라는 거야, 그게. 막 삼분의 일씩 줄고, 그 교회가, 인원들이 삼분의 일씩 줄고. 그리고 교회를 사람들이 안 나가게 되고, 출석하던 사람이 안 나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마스크를 써야 되느냐, 안 써야 되느냐 가지고 성도들이 싸우고, 싸우게 되고, 백신을 맞아야 되느냐, 안 맞아야 되느냐 가지고도 정치적으로도 연결이 돼서 성도들끼리도 싸우고, 싸우고 안 나오고 분열되게 만드는 건 오직 누가 하는 겁니까? 교회. 마귀가, 사단 마귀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를 사단이 줬느냐 안 줬느냐 이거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사탄이 역사했느냐 그걸 따지는 거지. 사탄 분명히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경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참 어, 해안들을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주위를 보면은 사탄의 역사는 너무나도 명확한 것 같습니다. 네, 주위를 보면은요, 예전에 정말 주님 안에서 같이 뒹굴고 동고동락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설교도 하고 막 전도도 하고 이랬던 분들이 지금 교회 안 나오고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하고 이런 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정말 많아요. 네, 정말 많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너무 안타깝죠, 속으로. 아, 말해도 권면해도 잘 안 되고. 그럼 그 이유가 뭘까? 원인을 좀 찾아보자는 거죠. 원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한 사람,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한 사람은 풍파가 몰아닥쳐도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넘어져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은. 근데 말씀 묵상이 없이 그냥 신앙생활 한 사람은요, 자기가 교회를 떠나게 되고 그러면 말씀도 떠나지게 되겠죠. 자기 혼자 자기 스스로 말씀 안에 딱 뿌리를 박고 있지 않으면 내가 교회를 한두 번 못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침식되듯이 녹듯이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말씀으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집니다. 멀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자기가 말씀을 내 스스로 누구한테 의지하지 말고, 물론 교회에서 성도를 의지하고 또 목회자를 의지하고 리더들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 베이스, 그거보다도 먼저 베이스에 자기가 스스로의 능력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 묵상하는 훈련과 습관이 딱 되게끔 자기가 뿌리를 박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박고 있어야, 그래야 어떤 환난이 앞으로 더 닥칠지 모르잖아요. 이거 더 극심한 환난 분명히 올 겁니다. 핍박도 올 겁니다. 그럴 때 내가 교회를 잠시나 못 나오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번 코로나 통해서 뭐 못 나온 사람도 마, 경우도 많았잖아요. 저, 자, 저 자신도 못 나갈 때도 있었고. 그럼 목회자도 그런데 뭐 성도들이야 오죽하겠어요. 못 나올 때 그때 빛을 발하는 것이, 발휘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 말씀 속에 서 있느냐, 이거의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늘 이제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이 이 아침 말씀 묵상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제가 깨닫게 되는 거죠. 특별히 이제 아침에 하는 거, 해뜰 즈음에 하는 묵상, 거기에서 하나님 말씀을 큐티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는 것들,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거기에 서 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다 무너진단 말이에요. 무조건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 없이, 그런 습관과 뿌리 박힘 없이 그래도 신앙생활이 근근히 되신다 한들은, 하는 분들은요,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좋은 거. 아니면은 환난과 핍박이 아직 없던지 아주 위험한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주 어, 정말 위태위태, 어쩌면 위태위태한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을 간신히 간신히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기가 스스로 뭐 말씀 묵상하지 않고 자기가 묵상의 시간을 따로 갖지 않고 그냥 신앙생활하는 거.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주일날만 예배 드리고 주중에는 별로 말씀 묵상 자기가 스스로 못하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이 위험성이 거기 있단 말이에요. 환난이 닥치면 그냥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게 조금씩 조금씩 말씀이 멀어지다 보면은요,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회복 불능 상태로 가버려요. 그게 문제예요. 그럼 오늘 말씀에 거기 그 부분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상태에 우리가 놓일 수밖에 없느냐? 십사 절이죠. 에베소서 십사 장 십사 절 보면은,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떠나게 되고 또 어, 교회에 나가는 것들이 점점 연약해지거나 아니면 교회 분열로 인해서 내가 교회로부터 점점 멀어지거나 성도들로부터 점점 멀어지거나 나의 목장으로부터 점점 멀어질 때 위험성이 어디에 있냐면 이거예요. 십사 절. 사람의 속임수. 이 세상 하나님을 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은 다 사람, 하나님, 사람의 속임수예요. 그리고 간사한 유혹이죠. 마귀의 간사한 유혹. 사람도 속이고 마귀도 속이고 이런단 말이에요. 간, 마귀의 간사한 유혹. 야, 하나님 그 신앙생활 그거 문화야. 그리고 하나님 불합리한 분이야. 하나님 존재에 너 같이 있는 거는 굉장히 불합리한 일이야 하고 자꾸만 내 머릿속에 간사한 유혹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내가 아주 이상한 자기 논리로 완전히 철옹성처럼 무장하게 됩니다. 그 나중엔요, 아무리 찌르려고 해도 그 철옹성이 너무나도 오랫동안 굳어지게 되면은요, 하나님 떠나고 말씀 떠나서 그게 간사한 유혹과 사람의 속임수 가운데 빠지면요, 그 가운데서 나가지 못해요. 다른 사람이 찔러도요, 그 좀처럼 무너뜨리기가 힘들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가면은 큰일 난다는 거죠. 또 하나 뭐가 있느냐? 온갖 교훈의 풍조가 있다는 거죠. 밀려서. 그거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게 된다는 거죠. 온갖 교훈. 온갖 교훈은 뭐예요? 세상 이론이죠. 세상 논리, 세상의 풍조들, 세상의 풍조들. 요즘에 뭐가 있습니까? 개인주의죠. 개인주의. 내 삶은 내 거다. 그리고 내 삶에 터치하지 마라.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개인주의. 그리고 자기중심주의, 그리고 상대주의. 그래, 너도 옳고 나도 옳고. 그리고 다른 사람 절대적인 거 없다. 우기지 마라. 절대적인 게 어딨냐. 나는 인정해줘라. 나의 이러한 상태를 인정해줘라. 너는 너대로 살아라. 난 나대로 살게. 이렇게. 절대성이 없게 만드는 거. 온갖 교훈이에요. 그게 다. 이 풍조가 어떻게 온다? 밀려온다. 쓰나미처럼 우리를 덮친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요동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 떠나고 말씀에 뿌리박지 아니하고 신앙생활 하고 그렇게 연약해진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의 속임수가 우리의 뇌리 속에 하나둘씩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느린 속도지만 계속해서 쌓이기 시작해요. 마귀의 간사한 유혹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뇌리 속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심어지기 시작합니다. 온갖 잡다한 세상의 교훈들, 하나님 대적하는 교훈들이 우리 가운데 밀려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거기에 매몰돼가지고 그 쓰나미에 덮쳐가지고 나는 내 영이 죽어버리는 거죠. 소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요, 어떤 말을 해도 쉽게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어떻게 해도 안 돼요. 힘들, 힘들다는 거죠. 그런 상태까지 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 원인이 어디 있냐? 하나님 말씀에 기반한 신앙생활, 하나님 말씀 묵상을 습관적으로 내가 딱 뿌리박지 않은 신앙생활의 위험성이 거기에 있다. 언제든 넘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되느냐? 십삼 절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여기 보면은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거 두 가지라고 나와요. 두 가지. 하나 뭡니까? 믿는 거. 믿음의 믿음. 하나님 아들을 믿는 거. 구원받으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아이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 그거 믿는 거. 또 하나님이 나의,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해 가실 거라는 걸 믿는 거. 내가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결국에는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그것을 믿는 거. 믿음. 그 믿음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대부분 하나님의 일은 뭐냐? 믿는 거예요. 믿는 거. 내가 하나님의 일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이게 신앙생활의 대부분이 다야 다. 또 하나 중요한 거 두 가지를 믿음, 그리고 두 번째 아는 거예요. 아는 거. 아는 일에 세 번째 얘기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나와요. 하나님 아는 건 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아는 거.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기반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아침 묵상의 습관은요, 반드시 훈련과 습관은 반드시 내 삶 가운데 뿌리 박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 아침 시간이 흔들린다. 그럼 신앙생활 자체가 흔들리는 거예요. 아침 시간이 흔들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밤이, 밤 시간이 흔들리겠죠. 밤 시간에 일찍 자지 아니하고 밤 시간에 다 이상한 것들아 비생산적인 일이나 하고 이렇게 되면은 밤 시간이 무너지면 아침 시간도 같이 무너지고 묵상도 무너지고 말씀도 무너지고 연쇄로, 연쇄적으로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아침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잘 묵상해야 된다. 큐티 말씀 꼭 보고 또 하나님 말씀 읽고, 이것이 우리에게 잘 뿌리가 박히고 이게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반석 위에 지은 집이에요. 반석이 뭡니까? 반석이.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또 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모래라는 건 뭐죠? 모래라는 것은 어떠한 그 유형의 단단한 구조가 없잖아요. 구조가 없잖아요. 그럴 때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 말, 반석이라는 건 뭐죠? 하나님 말씀의 그 틀 안에 내가 뿌리를 박고 기둥을 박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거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근데 말씀은 그 자체가 없잖아요. 그, 아니, 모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래 뿌리 박고 내가 신앙생활 한다는 건 뭐냐. 그냥 흔들리는 바다, 저 파도처럼 그냥 교회에 갔다, 와, 밀물 썰물처럼 교회에 갔다 습관적으로 또 집에 갔다가 회사 갔다가 뭐 학교 갔다가 또 휘 해가지고 교회 갔다가 또 왔다가 이런 거. 그게 바로 모래입니다. 모래. 거기에 그 기반한 신앙생활이 하면은 우리가 어린아이 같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 기반을 다 뿌리 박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온전한 사람, 온전해지, 온전해져야 된다는 거죠. 온전이라는 것이 뭡니까? 점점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내가 발전해나, 내 신앙이 점점 커가는 게 온전해지는 겁니다. 온전한 사람. 거기까지 내가 쭉 가는 거잖아요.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점점 자라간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내가 얼마나 깊이 있게 매일 아침 보느냐. 하나님 말씀에 깊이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의 그 깊은 곳까지 내 은혜가 충만하게 들어가는 그걸 계속해서 우리가 누려야 된다는 거죠. 일 년 쌓이고 이 년 쌓이고 그러면 말씀의 깊이가 점점 점점 깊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의 분량이 장성한 분량까지 내가 점점 이룰 수 있는, 있다는 거죠. 그게 없으면 결코 다른 길로는 아무 길도 없어요. 말씀 외에는 다른 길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갈 수가 없어요. 폼, 가짜, 껍데기. 말씀 없이 열심히 신앙생활 해봐야 껍데기밖에 안 됩니다. 휙 불면 휙 날아가죠. 그리고 세상의 속임수와 풍조가 다 밀려오면요, 거기에 그냥 휩쓸려 가면 그냥 흔들려 버려요. 뿌리가 없기, 기반이 없기 때문에. 실제적인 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큐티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큐티 그냥 큐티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뭐 내가 일단 이미 출근했어. 이미 출근해가지고 거기에서 급한 마음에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뛰어가지고 휙 읽고 끝내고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안 하는 것보다 백 번 낫지만 뭐 못했으면 그렇게라도 꼭 하십시오. 하지만 정말 뿌리 깊이 있게 장성한 분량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 열 절이든 이십 절이든 가지고 와서 내가 아침 해 뜨는 시간에 내가 또 그보다 좀 뭐 언저리 시간이죠. 그때 내가 깊이 있게 잘 묵상하고 내 것으로 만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하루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에 기반하지 아니한 신앙이 얼마나 위험하고 그것이 얼마나 잘 무너질 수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잘 깨달아 알아가지고요. 정말 단단한 신앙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풍조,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뭐 세상 풍조 계속 점점 더 이제 온갖 교훈의 풍조가 계속해서 더 밀려옵니다. 더 밀려오면 밀려왔지 지금보다 적어지지 않아요. 거기에서 우리가 이기려면은 그럴수록 말씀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매일매일 그 묵상하는 훈련이 잘 되면요, 하면 할수록 말씀이 얼마나 달고 재미있고 그냥 그 시간이 제일 좋은지 몰라요. 그렇게 돼야 돼. 네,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하나님 말씀의 맛만 알면은 이제 되는 거죠. 맛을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은 그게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말씀이 늘 짐이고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게 되고 이렇게 큐티하는데 억지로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말씀이 얼마나 내 속에 기쁨이 되는지 그거를 딱 맛을 아는 순간에 그때는 재밌는 시간, 내 생명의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 신앙이 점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올라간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참된 제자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